아, 근데 진짜 현영 언니랑 오래돼서 그런지 말투가 비슷하세요.
제가 현영이 좋아했어요.
현영이가 저 좋아했어요.
제가 현영이 좋아했어요.
응.
걔가 저를 좋아했어요. 손금 봐줄까요?
아, 손금 볼 줄 아세요?
아, 한번 좀 봐봐요.
아,
손이 되게 귀엽다.
저랑 손 재볼래요?
나랑 손 크기 재볼래요? 내가 훨씬 크네. 이겼당.
제 키는 작아도 큰 게 몇 개 있거든요.
이거 때 하면 <laughs> 또라이 야. 남자친구 몇 명 사귀어 보셨어요?
얼마 없어요. 몇 명 안 만나봤어요.
저는 백사십삼 번째거든요.
저는 <clears throat> 이번이 잠깐만. 아, 백사십삼 번째예요. 어.
어, 와, 그렇게 다 기억하고 계시는구나.
네.
제 별명이 의자왕이거든요.
제 별명이 의자왕이에요.
어, 어, 근데 그건 대단한 건데.
궁녀가 되어볼래? 빨리 하라고. <laughs> 내 궁녀가 되어볼래? 빨리 하라고, 이 새끼야.
내 궁녀가 한번 되어볼래. <laughs>